그래서 제가 사용한 캐릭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리스탄 이렇게 돼 있고 오성이고, 코코아도 오성입니다. 오성이고 성배 끼고 있습니다. 여사제죠. 오이스터도 오성이고 검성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기 위해서 신의 분노 두고 왔습니다. 다음 콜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콜도 사용했고 적당하게 양용으로 돼 있습니다. 상추 끼고 있습니다. 다음 소피아는 이렇게 원래 풍요 무기 썼는데 이격 소피아한테 뺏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돼 있고, 글로리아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광역딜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난다는 유골이 끼고 있고 그냥 힐러에 맞게 돼 있고, 강역힐이 필요하면 이거나 이거나 이거 두셔도 되고 아무거나 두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 두 개만 저는 들고 가고 있습니다. 삼성입니다. 초비에는 사성이고 상추 끼고 있습니다. 네, 스킬은 국룰 세팅 끼고 왔습니다. 디탈리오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끼져 있습니다. 그리고 근접 데미지 감소 받았습니다. 이제 감시자가 없기 때문에 이게 끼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아, 베이라도 그냥 무난하게 삼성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세팅입니다. 파미나는 이성이고 전무 이번에 뽑아가지고 하나 쓰고 있고, 상추도 지금 사성이죠. 사성인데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예, 여름은 이제 풍요의 무기에다가 지금 방어구가 없어서 모래시계, 그다음 운명의 타로 일성입니다. 그리고 재능은 이렇게 지켜져 있습니다. 이 정도 이십삼 퍼센트, 침입자는 또 이십삼 퍼센트 이 정도에다가 이 정도. 수호자도 이제 수호자는 좀 낮죠. 수호자는 공격력 낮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파멸자도 이십이 퍼센트, 십구 퍼센트. 그 다음 이거 좀 이거 많이 찍어놨습니다. 디버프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이건 다 찍어놨습니다. 감시자도 이제 다 대충 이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고, 그 다음 감시자도 물리 데미지 감소랑 댐증 좀 찍어놨습니다. 버퍼 다 많이 못 찍었어요. 저도 이 정도까지 확인됩니다. 지금 구십만 정도거든요. 좀 많이 약화돼서 왔고, 이제 나팔 두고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거 이동 두강이 였겠죠? 탈 있으면 탈도 좋습니다.
함께 싸워요.
탈도 충분히 좋은 전략입니다.
잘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저는 일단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때릴게요. 저는.
수고했어. 멈춰.
오!
분부하십시오.
타이밍 너무 좋았어!
비켜라!
속전속결.
어, 지금 약하게 때리겠습니다. 다음 턴 나팔 턴에 세게 때릴 거니까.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이제 세게 때릴 겁니다. 이제 나팔 걸고 이제 풀딜 넣겠습니다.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너희들은 끝났어.
근데 트리스탄 좀 빨리 킨 것 같기도 하고.
죽어라! 죽고 싶냐? 본때를 보여주자!
그러니까 빨리 안 켜도 되긴 하는데 트리스탄 좀 빨리 켰긴 했습니다.
다 비켜! 한 방에 끝내주지!
나중에 단계 쓸 거면 좀 나, 나중에 키는 게 나아요.
신속하게 움직여.
지금 오 단계라서 지금 빨리 켰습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그래서 연합 공격으로 계속 세게.
멈춰. 도와줘서 고마워요. 비켜라!
흠, 주제 넘긴.
네, 수보님 안녕하세요.
웃어주마.
이제 두 명 맞추거든요.
후회할 것이다.
트리스탄이랑 얘 맞으면 되겠죠? 아, 한 명이죠.
내 주먹 맛 좀 볼래?
지금 오 단계라서. 근데 얘 맞았네요. 또 피아가 맞으면 안 되는데 이 트리스탄이나 얘가 맞아야 되는데 일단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도
죽어라!
원래라면 이게 맞으면 여기 늪 생기거든요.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그 늪 생겨가지고 이동력 감소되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내주지!
혼자 있는 캐릭터가 나왔는데 얘가 맞았네요.
침착해라.
바꿔주면 됩니다.
검이다.
뭐 이렇게 소피아 체인지로 바꿔주면 되죠. 나중에는 두 마리 됩니다. 이게 지금 한 마리고
잘했다.
이렇게 바꿔줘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용서할 수 없어.
계속 광역기 날려줍시다.
분부하십시오.
신세를 졌네.
어, 그 다음에는 뭐하지?
함께 싸워요.
잘했다.
이렇게 합시다.
비켜라!
속전속결.
아직 육 턴 멀었죠? 육 턴에 이제 이 꽃 다 없애야 됩니다. 여기 꽃 보이시죠? 이 라인의 꽃 다 없애는 게 핵심입니다.
내 주먹 맛 좀 볼래? 죽어라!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광역기, 어떤 광역기 말하시나요? 힐 말하시나요?
허! 한 방에 끝내주지! 야! 다 비켜!
신속하게 움직여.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 모양. 이 모양 있는 애들이 이제 광역기 맞거든요. 그래서 빨리 처치하러 갑시다. 이거.
나한테 맡겨.
전무용? 한 개만 있어도 됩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이거 자리 맞춰줍시다. 이거 이제 광역기 턴이거든요. 이거에서 이제 꽃 맞게 해주고, 그 다음 이 녀석이 맞고, 글로리아 여기 해가지고 이 세 개 없애야 됩니다.
수고했어.
이, 지금 육 턴에 들어갈 게 이 세 개거든요. 이 세 개를 없애는 게 전멸 안 당하는 방법입니다.
멈춰.
그거는 안 들어가죠?
도와줘서 고마워요.
그거는 치료가 아니잖아요.
속전속결.
광역기 지금 안 쓰겠습니다. 쫄개 나오면 쫄개 정리용으로 쓰겠습니다. 이거 지금 생겼긴 했는데, 쫄개 개화되면 이게 맞으면 이렇게 개화됩니다. 개화되는 쫄개 잡용 쓰겠습니다. 이렇게 개화되죠, 꽃이.
내 주먹 맛 좀 볼래?
그 다음 이제 어 이거 걸고 잡, 잡읍시다. 이렇게 하셔야 전멸 안 하십니다. 이 세 개를 없애야 됩니다. 이렇게
너희들은 끝났어.
광역기로 때려가지고 없애줍시다.
죽어라! 죽고 싶냐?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그래서 광역해 데려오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꽃 정리하려고.
한 방에 끝내주지! 응? 이 정도쯤이야.
신속하게 움직여. 검이다. 나한테 맡겨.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멈춰.
이렇게 되면 육 턴에 이제 피하면 이제 전멸 안 당합니다. 십 턴에는 이 바깥쪽인데 이 바깥쪽 다 없애기 좀 힘들거든요. 이 바깥쪽 꽃, 꽃들. 십 턴 전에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웬만하면.
도와줘서 고마워요.
안 되면 이제 이거 없앨, 바깥쪽에도 없애야 됩니다. 십 턴 안에 만약 못 잡았다 그러면 바깥쪽도 없어가지고 더 오래 끌어서 잡아야 됩니다.
비켜라! 미안합니다.
속전속결.
아까 광역기 남겨놨죠? 광역기 정리합시다 이걸로.
두려워하라. 나약하군.
내 주먹 맛 좀 볼래?
그래서 이 안에 아무도 없어야 됩니다.
헛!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비켜! 내 상대가 되려면 아직 멀었지? 다 비켜!
적당히 때리고 이렇게 튀면 되죠.
어?
그래서 이거 연합타격 있으니까 연합타격으로 해주고, 얘는 죽어도 되죠?
신속하게 움직여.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또 연합타격. 소피아끼리 서로 연합타격하면 괜찮죠? 이렇게.
분부하십시오.
나머지는 이제 다 밖으로 도망갑시다.
네.
속전속결.
그 다음에는 요 부분 범위인데 이 범위는 좀 빡셉니다. 꽃 없애기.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이러면 전멸 안 하죠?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이러면 전멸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십 턴 안에 잡으면 됩니다. 오 단계는 이렇게 쉽죠?
한 방에 끝내주지!
신속하게 움직여.
여유롭습니다. 아팔은 다음 턴에 쓰면 되겠네요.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또 오이스터 데리고 옵시다. 오이스터 자리
수고했어. 용서할 수 없어.
칠 단계는 좀 어려울 겁니다. 근데 오 단계라서 이렇게 쉬운 거지.
분부하십시오.
신세를 졌네.
오늘은 오 단계까지
용서 못해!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속전속결.
칠, 육 단계는 아마 조금 더 유소피아 좀 키우고 할 생각이긴 합니다.
부숴주마. 후회할 것이다.
연장 챙겨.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걸린 애들로 이제 밖에 없애야 되는데, 이 광역 걸린 거 있죠, 이 세 명.
쓸어버리자.
이 밖에 애들 없애야 되는데, 네, 그것까지 할 필요 없죠. 지금 어차피 지금 턴수 안 되니까. 만약에 스턴까지 갈 것 같다 하시면 이 바깥쪽의 라인도 이 꽃들 다 없애면 됩니다. 이 녀석들로 계약시켜가지고 없애면 되고, 지금은 십 턴 안에 제가 깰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나팔
보심냐?
하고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가자!
뭐 깨지면 가는 거죠.
후딱 끝내버리자고!
클리어만 하면 랭킹에 듭니다.
한 방에 끝내주지!
클리어 자체가 어려워가지고 일 단계
한 방에 끝내주지! 응? 이 정도쯤이야.
상황 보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앞쪽 이렇게 끝났고, <clears throat> 여기는 파미나 접대죠. 근데 지금은 이거 만들 수 있긴 한데, 첫 번째가 희망의 빛. 희망의 빛은 이동력, 어, 희망 이거 있긴 한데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 저도 써봐야 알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서. 기본 십 스택 있으니까 하나 꺼내겠습니다. 여기는 파미나 장군님이 여기 접대하고, 코코아가 여기 지켜주고, 나머지 네 명 플러스 그 다음 이제 주인공의 이 버프 가지고 선택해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주인공도 이렇게 힐 되거든요. 아무것도 할, 하지 못할 때 힐하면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 이속 가져온 게 좋은데 이거.
단장 말대로 할게.
아, 그냥 합시다.
밥 먹자.
깃발 쓰면 되기 때문에.
어,
적군을 격파하라! 너희의 상대는 나다! 다 덤벼라!
주저넘게 굴지 마라.
다음 주-, 주인공 턴에 깃발 씁시다.
파멸하라.
타겟을 알려주세요.
몸부림쳐봤자 소용없다.
하! 금방이에요. 다음. 음, 뭘로 하지?
뿅뿅! 멍청이 하나.
이제 여긴 파미나 장군님이 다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일단 재행동 해줍시다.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좋은 타이밍이군.
고마워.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부숴버려라.
다음에 바로 이제 깃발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깃발 위치 좋은데 파미나 장군님 들어갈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여기 깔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힐도 걸어주면 되겠죠. 다친 사람한테 걸어줍시다.
단장 말대로 할게. 밥 먹자. 분부대로 할게. 단장. 적군 격파!
그래서 파미나 장군님은 든든하죠. 이성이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삼성이었으면 진짜 셌을 건데
적군을 격파하라! 너희의 상대는 나다! 다 덤벼라!
이성이라서 두 번밖에 안 됐죠.
적군 격파!
주제넘게 굴지 마라.
이 녀석 빨리 죽여서 강역 못 때리게 하겠습니다.
끝내주지. 몸부림쳐봤자 소용없다.
타겟을 알려주세요.
콜은 나중에 못 쓰거든요. 지금은 약해서 쓸 수 있지.
금방이에요.
아, 육 단계까지는 쓸 수 있을 건데 칠 단계에서는 조금 쓰기 힘들 겁니다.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 다음.
지금은 한 방에 죽일 수 있어가지고 쓰긴 하는데
음, 뭘로 하지?
나중에는 좀 쓰기 힘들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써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변신술이 늘어! 멍청이 하나 탈락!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강역힐 들어가면 되죠, 여기서.
기운 내야 해.
타.
좋은 타이밍이군.
말 사람을 안 죽이는 게 중요합니다. 남는 게. 다음은 어, 등대 꺼냅시다. 이것도 꺼냅시다.
고마워요.
단장 말대로 할게. 밥 먹자.
근데 함정은 괜히 깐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안, 안, 함정 안 까셔도 돼요.
적군을 격파하라!
너희의 상대는 나다!
혹시나 이난다 맞을까봐 했는데 안 맞을 것 같아요. 상성 때문에.
주제넘게 굴지 마라. 이 땅을
상성 때문에 안 때리죠.
감히 짓밟는가?
이난다 또 때릴까봐 한 건데
타겟을 알려주세요.
그럴 가능성이 지금 안 보이긴 하네요. 이제 코코아가 지켜주면 되죠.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이건 A가 지켜주고.
음, 뭘로 하지? 변신술이지롱! 이 언니가 최고지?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좋은 타이밍이군.
아, 제가 밟았네요. 이건 상관없습니다. 이거. 그래서 아까 안 까는 게 나았죠? 그 다음에는 이거 갑시다.
고맙군.
단장 말대로 할게. 밥 먹자.
밥 먹자. 오 단계는 뭐 쉬워가지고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뭐 달도 안 하죠.
적군을 격파하라!
이거 빼주겠습니다.
고맙군. 자!
이제 얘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대의 생각을 들어보지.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임무를 계속해야. 금방이에요.
얘도 잡아주고.
다음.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이쪽은 좀 위험하네요, 난민. 이렇게 클리어 됐죠? 그렇게 빡세진 않죠, 오 단계는.